너 정말 그 물건 한강에 쳐넣어버렸어?
예.
왜?
처음엔 내가 먹으려 그랬지. 생각해보니까 팔아먹을 때가 마땅치 않대. 처음 하는 일이라 안면도 없고 괜히 물건 들고 다니다가 나 혼자 다 뒤집었을 것 같고 그래 성질이 나서 던져버렸어. 도로 돌려줄 수 없잖아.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자식들이 사람을 머슴부리듯 하잖아. 미안해요.
나야, 오빠.
어, 문 안 잠겼다. 들어와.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앉아. 경찰서에 갔다 오는 길이야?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현행범으로 잡힌 데다가 전과까지 있으니.
아빤 소매치기를 한 게 아니라고 그러셔.
나도 그렇게 믿고 싶다. 아니, 난 믿어, 그렇게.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그 말을 안 믿어. 경찰에선 웃기만 하고.
너도 안 믿어?
모르겠어. 아빠를 믿고 싶어. 아빠 출감하시면서 이제 이런 일은 끝난 거라고 생각했어. 정말 이젠 열심히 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어.
달라진 건 없어. 정말 우린 그렇게 믿어야 돼. 아저씨 네 돈을 사기당한 것 때문에 괴로우셨을 거야. 돈이 필요하셨겠지. 하지만 아저씨는 소매치기 하지 않으셨어. 우리가 정말 아저씨 그렇게 믿어주지 않는다면 아저씨도 절망하실 거야.
난 그까짓 돈 아무렇지도 않았어. 정말이야.
알아.
어머, 그게 정말이야, 엄마?
아이고, 누가 알았겠니? 아이고, 세상에 참.
지숙이 언니는 이제 어떡해. 아, 언니 너무 불쌍하다.
사람 겉모습만 보고는 모르는 거야. 지숙인들 어떻게 알아?
음, 참 엄마는? 지숙이 언니 하루 이틀 봐? 아유, 그렇게 보고도 몰라?
일테면 그렇다는 얘기야. 아이고, 그 집 이사 오고 나선 그냥 뒤숭숭한 일이 더 많아졌어.
구씨 아저씨 탓도 있어. 혼자 계시다가 친구 생기니까 그저 무슨 일이라도 벌리려 그러고 그러시니까 자꾸 사고만 치고.
아이고, 구씨 아저씨만 나무랄 일도 아니야. 늙음하게 동무가 없이 지내다가 임씨가 오니까 그럴 만도 하지 뭐.
아이고, 웬일이요? 난 엄마 맘이 은근히 임씨 아저씨한테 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요게 그냥 말이면 그냥 다 나오는 대로 하는 줄 알아?
어?
이?
그렇다고 그렇게 세게 때려?
너 조부장 밖에서 따로 만나고 다니는 거 다 알아? 너 함부로 만나고 다녔다 그냥 다리 몽둥이 부러지는 줄 알아?
내가 흥분의 제비인가? 다리 부러지게.
어디가?
화장실! 어, 언니 지금 와? 응. 밥은 먹었고? 응. <laughs> 언니 힘내. 처져 있으니까 언니답지 않다. <laughs> 고맙다. <laughs> 고맙긴. 언니 쉬어.